경기도 남양주시. 삼 년 전 역 인근의 재건축 아파트 입주권을 매수했다는 유리 씨를 만났습니다. 해당 단지가 있던 현장까지는 도보로 오 분 남짓 거리.
그럼 선생님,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어떤 상태였어요?
네. 네. 이 상태였어요. 예.
아파트 처음 구입하실 때?
네네네.
천구백팔십오 년 준공된 아파트 세 단지의 천이백여 세대는 이미 육 년 전 모두 이주했습니다. 이후 수개월간 철거 공사가 진행됐지만 현재는 중단된 상태입니다.
교통이 너무 좋고 여기 이제 지티엑스 비도 생기고 해서 그때 이제 저희도 그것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어요.
지티엑스 비 노선이 생긴다는 호재에 한창 입주권이 고점을 찍던 시기도 있었지만 이미 이십칠 층 규모의 대단지가 들어섰어야 할 현장엔 지금 잡초만 무성합니다.
재건축이 그때 또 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억 오천에 샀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저희가 사실 이게 이제 남편 <laughs> 퇴직금이 있었거든요. 신용대출 한 일억 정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계속 지금 이자만 나가고 있는 상태고 아파트가 지어질지 지금 굉장히 의문이에요.
삼 년이 흘렀지만 아무런 진척 없이 멈춰선 현장. 시공사 현수막에 담긴 거창한 약속들은 빛이 바랜 지 오래입니다. 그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오래도록 해당 단지에 거주했다는 조합원들을 만났습니다. 원래 이곳은 많은 건설사들이 눈독을 들인 곳이었다고 합니다.
찾아가는 게 어려워서 재건축이 시공사가 있으니까 건설사들이 모셨고 갈등 생기면 가서. 원래 역사는 십이 년도에 건설이 들어와서 집을 지려고 선정됐나 봐요, 시공사로.
그쵸. 예. 음. 맞아요.
그런데 그 당시 십이 년도가 또 네, 그, 그런 상황이어서 자금 사정이 안 좋았나 봐요.
네, 리먼 때문에. 예.
그런 다음에 건설이라는 곳이 있다가 혼자 시공사가 된 거죠.
그러니까 가 되고 나서는 재건축이 그냥 순조롭게 되는 줄 알았잖아.
네. 네, 네네. 근데 골이 깊어진 거는 칠 년 요 상황에 상황이 좋아지니까 또 들어오고 싶어 했어요.
음. 음. 네.
대형 건설사로 구성된 시공단과 계약이 이뤄지기도 했지만 계약 해지된 시공사가 소송을 통해 다시 시공사 지위를 회복하는 등 시공사 교체만 네 번.
이 혼란엔 조합 내분도 한몫했습니다. 조합장에 반대하는 비대위가 조합장을 몰아내고 새 조합장을 선임하면 또 다른 비대위가 생겨나는 일이 반복되면서 현재 조합장 자리는 아예 공석입니다. 이 아파트에서 부모님과 이십칠 년을 살았었다는 서문희 씨. 연로한 부모님을 대신해 애써봤지만 문제 해결은 쉽지 않았습니다.
이 시공사 분쟁이 어떤 면에서 생긴 거냐면 사실은 욕심이에요. 욕심. 일단 첫째는 조합원들의 욕심이에요. 아, 우리가 이렇게 좋은데? 에이, 이건 아니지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시공사들의 욕심이에요. 아, 우리가 여기 들어가면 여기 대박 나면 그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어느 정도 내 수익을 취하고 집은 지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는 조합원들의 욕심, 무지, 시공사의 욕심, 이것들이 반복되는 거예요.
시공사 계약과 해지가 반복되고 조합장 취임과 해임이 반복되며 결국 아파트가 헐린 자리는 육 년째 빈터로 남게 된 겁니다. 문제는 이 과정에서 불어난 막대한 비용, 이주비 대출금과 시공사 교체 과정에서 받은 브릿지론, 각종 소송비까지 그간 쓴 사업비만 약 천육백오십억 원, 매월 이자만 십이억 원이 넘습니다. 계속된 착공 지연으로 대출 이자도 제대로 못 내자 결국 브릿지론을 주관한 금융사는 법원에 경매를 신청했습니다. 경매 통보를 받은 조합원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
제가 그 이제 문자로 그 경매 개시된다는 걸 보고 또 이제 이렇게 우편으로 왔거든요.
설 연휴 직후 실제 경매 신청이 접수됐다는 문서입니다. 새 아파트는 보지도 못한 채 집을 날릴 수 있는 위기.
막 처음에 경매 소식 들었을 때 막 눈물부터 막 나는 거예요. 재건축이 경매가 가는 것도 지금까지는 유례가 없는 사례였고, 그만 생각하고 싶은데 그게 그만둘 수가 없어요. 조합원이라서. 어쨌든 계속 뭐 다해서 총회를 하고 뭐 한다고 하면 저희는 하고 싶지 않아도 손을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
저희 남편은 우울증이 왔어요. 그래갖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허공에 대고 소리를 질러요.
너무 속상한 게 그, 그게 제 목숨하고도 같은 입장의 집인 거예요. 그게. 지금 나이가 정말 칠십이잖아요. 칠십이면 금방 팔십이에요. 근데 지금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잖아요. 이거 정말 보통 심각한 거 아니에요, 여기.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이제 암으로 호스피스 병동에서 돌아가셨는데 이제 마지막에 그러니까 의식이 없, 없어질 때도 아파트가 어떻게 되느냐. 어, 그래서 엄마한테는 거짓말했어요. 그냥. 어, 걱정하지 말라고. 이제 곧 지어질 거다.
전 조합장 측은 조합원들에게 발의자 총회를 열어 경매를 막을 해결책을 찾아보자고 나섰습니다. 현 시공사를 해지하고 새 시공사를 선정하는 동시에 다시 대출을 받아 브릿지론을 비롯한 조합의 채무를 정리해보자는 것. 계약 해지 후 이미 소송을 통해 지위 회복을 한 적이 있는 현 시공사, 전 조합장의 주장에 어떤 입장일까?
예를 들어서 우리를 잘라요. 그러면 우리가 이심에서 소송해가지고 이 사업의 시공사다 하고 판결이 나가지고 끝나버린 거예요. 그럼 또 자르면 또 소송하자는 거야.
결국은 조합과의 소통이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.
우리 입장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협의를 해야지.
협의는 해야죠. 협의는 해야 되는데 처음에 착수를 해서 칠 년이나 지난 사업이 됐어요. 그럼 칠 년 전의 상황하고는 지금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회사의 돈도 사백억 이상 투입, 투자가 된 상황이고 어떤 분들이 중개자로 들어오시든 간에 근데 지금은 카운터 파트너가 없으니까 저희도 좀 답답한 부분이 있습니다.
조합장이 공석이라 대화 상대가 없다는 시공사와 또다시 시공사 해지를 시도하는 전 조합 측 사이에서 유리 씨는 혼란스럽기만 합니다.
사실 이게 어떤 게 맞는 건지 조합과 비대위가 계속 서로 자기네들 의견만 얘기하고 있고, 이런 도나 이런 정부에서 좀 감사를 나오셔서 정확하게 투명하게 중재를 해주셔서 저희한테도 정확하게 정보를 좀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천이백여 세대가 살던 아파트가 첫 삽조차 뜨지 못한 채 경매 위기에 처했는데 관할 기관인 경기도가 중재에 나설 순 없는 걸까?
그대로 되어 있어서 임시조합장이 아예 못 온다라는 이야기도 있던데
경기도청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.
다 내재돼 있다고 봅니다. 예, 예.
거기에 경매가 이제 되고 나면.
음, 음. 국토부가 마련한 분쟁조정지원단 제도가 있거든요. 이월 십오일 날 파견은 이미 했는데, 그러니까 만들자마자 우리는 최대한 신속하게 했다고 볼 수 있어요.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거기에 그 기존에 해왔던 서류들을 확인하고 서류를 제공해 줘야 하는 것을 판단할 권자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법원에 빨리 조합장 선임하자. 임시조합장은 국가가 임명한 권, 그 조합을 대표하는 리더잖아요. 그 사람을 중심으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상황을 진단하고 사업성, 채무관계, 그다음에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정리하면서 일을 찾아나가야죠. 이제 그거는 하면서 진행해 나가야 될 사항인데요.
불안한 조합원들을 위해 당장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도 물었습니다.
네, 그럼요. 네, 그 경매 진행 절차도 지연해달라. 채무에 대해서 논의할 사람도 없는 상황에서 어, 일방적으로 경매를 진행하는 것은 이거는 뭐 좀 옳지 않다라는 생각에서 공문으로 요청, 법원에서 저희 의견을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냈어요.
지난달 칠 일 재건축, 재개발 등 정비사업의 규제 완화 정책에 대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.
두 번째로는 <clears throat>
당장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을 정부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?
분쟁이 이미 일어났어요. 현 상황에서.
KBS의 유희진 피디라고 하는데요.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뵈니까 사실 지금은 뭐 절차나 제도 문제라기보다는 그 급등한 공사비 때문에 이제 갈등을 겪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국토부를 비롯한 정부에서 좀 더 적극적인 행정력을 발휘를 해서 이 중재에 좀 더 나서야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현재까지 이제 발표된 어, 공사비의 분쟁 예방 및 조정에 대한 사항을 말씀드렸고,
법률과 건설, 토목, 도시행정 등 관련 전문가를 파견해 분쟁을 조정하고 비용을 지원하겠다는 내용. 매년 두 차례 전국의 조합 실태를 현장 점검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.
이걸로 충분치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알고 있고, 그거에 대해 정부도 깊이 고민하고 있다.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